구독자 이백사십육만 빠니보틀, 월수입 일에서 이백억? 요즘 벌이 괜찮아, 구독자 모래성. 빠니보틀이 자신의 수입에 대해 언급했다. 유월 이십육일 방송된 엠비씨 구해줘 홈즈에는 빠니보틀이 인턴 코디로 출연했다. 빠니보틀이 여행은 많이 가봤지만 임장 여행은 처음이다라고 인사하자 양세형은 대한민국 여행 유튜버 일 위다라고 소개했다. 빠니보틀은 제가 육 년 차 하고 있는데 굳이 따지면 구독자 수가 그렇기는 하다라고 말했다. 구독자 이백사십육만, 누적 조회수 육억 뷰에 달하는 빠니보틀의 영향력에 김수근 구독자 수는 우리 다 합쳐도 안 된다라고 놀랐다. 빠니보틀이 구독자 수는 모래성이라서 의미가 없다라고 답하자 장동민은 이백사십육만이 모래다? 라고 물었고 양세찬은 그럼 다 취소하라 그래라고 몰아갔다. 빠니보틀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신경 안 쓰려고 한다라고 설명했다. 김대호는 조회수는 어떻게 해야 잘 나오나라고 물었다. 빠니보틀은 여행은 기차라든가 이성과 여행을 하든가 해외에서 집 보는 콘텐츠가 상당히 많이 나온다. 저도 이집트에서 한 달 살기 할 때 방구하는 걸 찍었는데 많은 분이 신기해 했다라고 전했다. 장동민은 한 달 살려고 집을 사고 그냥 버리고 왔어? 라고 모함했다. 이에 빠니보틀은 요즘 벌이가 괜찮아서라고 장난스럽게 답한 뒤 월세다라고 해명했다. 주우재는 다들 아시겠지만 빠니보틀이 월 수입이 일에서 이백억 정도 될 거다라고 장난스럽게 물은 뒤 수입이 많으니 걱정은 안 되지만 한국에 있는 시간이 많지 않은데 집 고정 비용이 아깝지 않나라고 질문했다. 빠니보틀은 지금도 해외 나갈 때 최소 두 주는 나가니까 월세가 아깝긴 하다. 집을 빨리 사야 한다라고 말.